네, 반갑습니다. 저는 이승윤입니다. 아, 들려주고 싶었던 끝나고 멘트를 할 때 위에서 뭐가 떨어질 테니까 뒤로 물러나서 사인을 서로 주고받고 하자고 하셨습니다. 했습니다. 어, 그건, 그거는 재밌게 가지고 노시면 되고요. 아, 뷰티풀 민트 라이프 페스티벌 이천이십사 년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제가 올해 십일 년 차 음악인인데요. <laughs> 제가 재작년에 이 년 전에 뷰티풀 민트 라이프에서 인생 첫 페스티벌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저한테 되게 감회가 남다른 페스티벌인데 이렇게 또 이 년 만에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진짜 풍선이군요. 어이구, 풍선 약간 포비아가 있어가지고 예, 아, 네, 터트리지 마세요. 어떻게든, 어떻게든 간직을 잘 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아무튼, 어, 제가 저는 올해 이제 뭐 아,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고 모르시는 분들은 모르시겠지만 제가 작년까지 두 개의 앨범을 냈고요. 그리고 올해 또 삼 집을 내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제 팬분들은 환호 그만하십시오. 제가 이 얘기 지금 네 번째 하는데 똑같은, 똑같은 뉘앙스에 <laughs> 그래, 좀 와닿게 하란 말이야. 와닿게. 삼 집을 내는데 말이죠. 거기에 나오는 곡을 하나씩, 하나, 두 개 이렇게 부르고 다니려고 합니다. 모든 페스티벌에서. 어, 언제 나올지는 아직 안 정했는데 어쨌든 열심히 만들겠습니다. 여름을 향해서. 여기 뒷자리에 계신 분들, 이승윤의 삼 집 앨범이 언젠가 나옵니다. 여름에. 저 뒤쪽에 계신 분들, 그렇지. 이승윤의 삼 집이 언젠가 나옵니다. 나도 페스티벌에서 홍보 한번 해보고 싶었어. 거기에 실리게 될 폭포 부르도록 하겠습니다.